다음은 김재진님의 시 누구나 혼자이지 않은 사람은 없다를 문영식씨께서 낭송해 주시겠습니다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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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벽달 시 김동수 낭송 문영 누가 놓고 간등불인가 서편 하늘 높이 천년 숨어온 불덩인가 속살로만 타오르다 피어나는 하늘의 꽃등 먼 길을 가는 나그네 여기 멈추어 부드러운 내 치맛자락을 보듬고 밤을 뒹군다 별빛마저 무색한 밤, 오늘도 내 키보다 퉁실 높이 떠서 끝내 눈을 감지 못하는 성녀, 오내 어머니여, 누구나. 혼자이지 않은 사람은 없다. 시 김재진 낭송 문명 믿었던 사람의 등을 보나 사랑하는 이의 무관심에 다친 마음 펴지지 않을 때 섭섭함 버리고 이 말을 생각해보라. 누구나 혼자이지 않은 사람은 없다. 두 번이나 세 번, 아니, 그 이상으로 몇 번쯤 더 그렇게 마음속으로 충얼거려보라. 실제로 누구나 혼자이지 않은 사람은 없다. 지금 사랑에 빠져 있거나, 설령 신지거든 누군가 함께 있다 해도, 하, 허상일 뿐, 완전한 판려란 없다. 겨울을 뚫고 핀 캐나리의 샛노랑이 우리 눈을 끌듯, 한때의 초록이 들판을 적시듯, 그렇듯 순간일 뿐, 정춘이 영원하지 않은 것처럼 그 무엇도 완전히 함께 할수 있는 것이란 것, 함께 한다는 건 이해한다는 것만, 그러나 누가 나를 온전히 이해할 수 있는가. 얼마쯤 쓸쓸하나. 아니면 서러운 몸이 짠 소금물처럼 내밀한 가슴 속살을 점에 누는다 해도, 수해야할 일. 어차피 수궁할 수밖에 없는 일. 상투적으로 말해, 삶이란 그런 것. 인생이란 다 그런 것. 누구나 혼자이지 않은 사람은 없다. 그러나 혼자가 주는 텅빈, 텅빈 것에 그 가득한 영 그것을 사랑하라. 숭숭 구멍 뚫린 천장을 통해 파라비는파마늘 같은 찬란한 슬픔 같은. 혼자만의 시간에 길들다. 별들은 멀고먼 거리 시간이라 할수 없는 수많은 세월로만 저 홀로 반짝이고 있지 않은가? 반짝이는 것은 그렇듯 혼자다. 가을날 길을 묻는 나그네처럼, 공빈 수수대처럼 온 몸에 바람 소리를 챙겨 놓고 떠나라